뼈를 튼튼하게 하고 칼슘의 항상성을 유지시키는 것도 역시 우리 몸에 호르몬이 하고 있는 역할입니다. 혈액은 일정한 칼슘 농도를 유지하고자 하는데요. 이 칼슘 농도가 떨어졌을 때 뼈를 파괴함으로써 칼슘 농도를 올리는 데 역할을 하는 호르몬들이 있습니다. 예, 뼈를 파괴시키는 호르몬, 혈중 칼슘 농도를 상승시키는 호르몬은 예, 부갑상샘 호르몬입니다. 네, 그리고 에스트로겐이라는 성호르몬이 결핍됐을 때도 뼈 파괴가 촉진이 되고 테스토스테론도 마찬가지입니다. 글루코콜티코이드라는 부신 피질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역시 조골세포의 기능을 억제해서 뼈를 파괴시키고 혈중 칼슘 농도를 상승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한마디로 이 호르몬들이 작용을 하면 뼈가 약해지는 결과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반대로 뼈를 튼튼하게 하고 혈중 칼슘 농도를 낮추는 데는 칼시토닌이라는 갑상샘에서 만드는 호르몬입니다. 그리고 성장 호르몬 역시 조골세포의 기능을 활발하게 해서 뼈의 형성을 돕습니다. 그래서 뼈를 약하게 하기도 하고 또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에도 역시 호르몬들의 역할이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뼈를 파괴시키는 호르몬으로는 부갑상샘 호르몬, 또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 글루코콜티코이드라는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기억해 주시면 되고, 또 뼈를 튼튼하게 하는 호르몬으로는 칼시토닌과 성장 호르몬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골절이 있을 때 상당히 많은 분들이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뼈를 튼튼하게 하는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 칼슘을 잘 섭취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방법이 되겠죠. 어, 칼슘 섭취라고 하니까 항상 네, 칼슘제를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것보다는 첫 번째는 가장 좋은 건 음식이죠. 녹황색 채소나 해조류, 또 견과류, 작은 생선, 멸치 같은 작은 생선류의 섭취를 통해서 네, 칼슘을 반드시 잘 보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칼슘이라는 영양소는 지방과 함께 흡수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방을 잘 소화시키는 거는 또 담즙이 있어야만 가능하죠. 그래서 간의 기능과 담즙 분비가 잘 돼야만 칼슘이 잘 흡수되고 뼈가 튼튼하게 만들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타민 D가 또 칼슘 흡수에 도움이 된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비타민 D도 뭐 영양제로 섭취하는 방법보다는 먼저 우리가 적당한 햇빛을 받을 때 또 비타민 D가 잘 흡수됩니다. 어, 너무 햇빛을 피하는 실내 생활만 하시다 보면 뼈가 약해질 수 있으니까요. 적당한 야외 활동, 햇빛을 잠깐 쬐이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늘 근육을 단련시키는 것도 역시 뼈를 잘 지탱해 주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스트레칭이나 적당한 근력 강화 운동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사랑에 대한 폭넓은 연구를 진행한 미국 뉴저지 주립 럿거스 대학교 인류학과의 헬렌 피셔라는 사람은 사랑의 단계를 세 가지 단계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갈망의 단계, 두 번째는 홀림의 단계, 세 번째는 애착의 단계입니다. 갈망의 단계에서는 남녀가 서로 만나서 관심이 증가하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이때는 성호르몬으로 알려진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사실 모든 이 생명체는 종족 번식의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호르몬으로 인해서 서로 좋아하고 갈망하게 되는 단계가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 홀림의 단계인데요. 좀 더 본격적으로 남녀의 관계가 더 깊어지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는 사랑에 빠진 사람들이 보통 느끼는 뭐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고 또 식욕도 당기지 않는, 때로는 불면증도 오기도 하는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도파민이나 뭐 노르아드레날린 같은 호르몬이 작용을 합니다. 네, 이 호르몬 덕분에 그런 아주 뜨거운 감정을 느끼기도 하는데, 역시 사랑의 유효기간이 있다는 말이 또 생겨난 것처럼 이 호르몬이 어느 정도 분비되다가 점점점 줄어들고 사라지는 시기가 또 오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애착의 단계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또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때로는 사랑의 관계를 끊임없이 이어가기도 하는데요. 바로 옥시토신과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 때문입니다. 네, 옥시토신은 남녀 관계뿐만 아니라 또 반려동물과의 관계, 또 지속적으로 인간관계를 유지하게 하는 굉장히 따뜻하고 사랑이 깊어지는 호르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소프레신 같은 경우에는 남성들의 경우 사회적인 자기 영역을 지키고 헌신하면서 자신의 파트너에게도 헌신하게 만드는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옥시토신 때문에 엄마가 아이에게 모유 수유를 하는 동안에 이 옥시토신 호르몬이 또 증가하기도 하는데요. 생명을 또 지속적으로 유지하게 해주고 또 아이를 케어하게 만드는 강력한 이 모성애가 발휘되기도 하죠. 그리고 연민의 감정, 사랑의 감정이 많은 사람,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일수록 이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랑에 대해서도 심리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에 분비되는 다양한 호르몬들을 통해서 좋은 관계 얼마나 오래 이어가게 하는지도 이 호르몬의 역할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은 여성 호르몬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 호르몬은 함께 여성의 건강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네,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은 함께 여성의 건강을 유지시키는, 유지, 유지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임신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성들의 경우 배란을 하고 또 월경을 하면서 자궁의 상태가 자주 바뀌는데요. 배란 후에 자궁 내막을 준비시키고 혈액이 잘 공급될 수 있도록, 한마디로 임신이 잘 될 수 있도록 이 환경을 준비하는 것도 역시 여성 호르몬, 특히 프로게스테론의 영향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월경이 끝나게 되면 비후된 이 자궁 내막을 붕괴시키고 파괴시켜서 월경이 일어나는 이런 현상도 이 호르몬의 역할입니다. 두 번째로는 에스트로겐과 또 프로게스테론은 골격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에스트로겐은 골격의 이 구조를 튼튼하게 만들고, 프로게스테론의 경우에는 조골세포를 튼튼하게 해서 뼈를 잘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숙면을 유도합니다. 더 깊게 잠들고 더 오랫동안 잠들게 하는 것도 여성 호르몬의 역할입니다. 네 번째로는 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은 피부와 모발을 아름답게 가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너무 테스토스테론이 우세할 경우에는 피부와 모발이 조금 건강하지 않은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성 호르몬이 많을수록 피부 건강에 좋고 모발도 함께 모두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여성 호르몬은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는데요. 배란 뒤에 체온이 약 영 점 오 도 상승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야만 잘 먹고 또 체온을 잘 유지하고 잘 대사가 되겠죠. 이래야만 임신 중에 이 태아가 건강할 수 있기 때문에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또 체온을 상승시키는 효과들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높을 경우에는 나쁜 습관을 잘 개선시키는 결단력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결단력을 담당하는 뇌의 기능이 더 활발해지는 모습을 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호르몬 분비가 좋을수록 좋은 습관도 만들 수 있는 힘도 생기게 됩니다.